안녕하세요, 쭌TV의 쭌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켓몬 총 4팩을 까볼 건데요. 일단 종류별로 사왔습니다. 챔피언로드 강확장팩, 다크오더 강확장팩, 그리고 금단이빛 2팩을 까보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문구에서 샀기 때문에 이리저리 섞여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찍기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러면 먼저 금단이빛 2팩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레도리자드, 플에테, 오케이징, 아마루스, 지가르데! 잠깐만, 이거 지가르데 GX 떴습니다. 이게 아마, 와, 진짜 핵 금손입니다. 또 GX 떴네요. 와, 이걸 금단이 빛인데, 와, 이건 진짜 핵금손 인정합니까? 이거 아마 슈퍼 레어일 건데, 와, 이게 그냥 GX가 아니라 슈퍼 레어인가? 하이퍼 레어인가 할 거예요. 와우. 와, 첫 팩만에 이거 운빠요. 진짜, 와, 대박이죠. 자, 금단이빛 두 번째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팩에서 운 좋게 GX가 떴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자, 푸코, 판짱, 개구마르, 은번, 더블무색 에너지. 자, 이렇게 두 번째 팩에 안 떴습니다. 자, 세 번째로 다크오더 강확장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레도리자드, 동미로, 자만칼, 조로아, 전기에너지, 데인저러스 드릴, 전톨라, 치라치, 오, 치라치 홀로카드입니다. 치라치 홀로카드. 자, 홀로카드랑 GX 아주 좋고요. 자, 마지막 팩. 챔피언 로드 강확장팩 마지막 팩에서 좋은 홀로카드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는 번치코 홀로카드 환영합니다. 프리저랑. 자, 이게 제가 지금 이게 이거 챔피언 로드는 이게 처음 까보는 거예요. 챔피언 로드는 안 까봐가지고 처음 개봉기입니다.
롱스톤, 모다피, 포푸니, 물에너지, 캔카, 로토스, 이상한 사탕. 뭐야, 이거는 로파파 홀로카드네요. 로파파 홀로카드. 이렇게. 자, 오늘도 역시 핵금손답게 지가르데랑 지라치, 로파파를 뽑았네요. 그러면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